얘는 진짜 삼 초 풀이야. 이 루트 x제곱 플러스 일을 이 x를 대입해가지고 정리하잖아? 그러면 얘 쌍둥이 여동생 나온다? 쌍둥이 여동생은 다 비슷한데 가운데 부호만 달라. 그래서 이분의 일에 a의 삼분의 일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이 뒷대가리 없어지잖아요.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똑같은 거 더했으니까 두 배 하는 거잖아. 얼마가 돼? 이 괄호 안을 계산한 게 a의 삼분의 일 제곱이 된다고. 그거의 세제곱이니까 답은 A. 일 번이 된다는 거죠. 반드시 객관식이면 이렇게 풀어야 돼. 그런데 혹시 이제 서술형으로 나올까봐 직접 계산해 봅니다. 자, 루트 x제곱 플러스 일을 계산할 거예요. 이 x를 여기다 대입해서 얘를 제곱하면 사분의 일에 a의 삼분의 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되지 얘들아. 그 다음 플러스 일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일은 사분의 사라고 쓸 수 있지. 이 사분의 사가 괄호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다 사를 더해주는 거잖아. 그럼 여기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최종적으로. 결국은 이 식은 루트 안, 어머! 완전 제곱식이네. 그러니까 이분의 일에 a의 삼분의 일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에 제곱이 되는 거예요. 루트 안에 제곱이 있기 때문에 절대값이 생겨요. 절대값 안이 양수잖아. 절대값 그냥 없애줘도 돼. 결국 루트 x제곱 플러스 일을 계산을 해보니까 처음에 x에 비해서 가운데 부호만 다른 거야. 그래서 쌍둥이 여동생이라 부르는 거야.